야.
우리 썸녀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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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아, 내 목소리 들려요?
들려요. 자, 우리 인사할까요?
안녕.
둘, 셋.
외국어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안녕. 와우.
와우, 안녕하세요.
자, 개인 인사 해볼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안무 담당 그리고 무 여왕. 여왕, 여왕. 네, 맞아요. 제가 바로 여왕이에요. 안녕하세요, 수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한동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리드 보컬 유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막내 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카리스마 리더 지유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아프신 거 아니죠? 네, 안녕하세요. 저 드림캐쳐의 메인 보컬과 늑대를 맡고 있는 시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랩을 맡고 있는 다비입니다. 와, 우리 썸냐 목 대단해.
그러니까요.
대단해.
코엑스 윈터 페스티벌 해피 버스킹에 오신 우리 썸냐분들 오시는 길 춥지 않았어요?
네. 아,
정말? 어. 저희가 크리스마스에 이어 이번 이십팔 일에도 만나게 되었잖아요. 이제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맞아요. 올해가 며칠 남았죠?
삼 일? 삼 일 정도?
아, 사 일?
아,
그런 건 세지 않도록 해요.
네. 어, 오늘도 이렇게 같이 연말을 보낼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바로 첫 번째 무대를 보여드릴까 해요.
네. 좋습니다. 무엇이죠? 아?
뭐, 뭐라고요?
와! 진짜 깜짝 놀랐잖아. 나도.
첫 번째 무대는
네, 맞아요. 첫 번째 무대는 트랩. 트랩!
아니고
아니, 난다만해.
아니요. 바로 저희 드림캐쳐의 최근 활동곡인 와우.
와, 너무 좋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저희 최근 활동곡이었던 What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와, 몇 개월이 지났는데도 이 생생한 함성 소리.
뭐야? 뭐야? 아니요, 아, 오늘은 정류장이 생겼네?
어, 그러게요. 이거 의자 있었어요.
아니,
근데?
아니, 없었어요.
없었어요. 약간 여기 이게 바뀌었지.
있었어? 아, 진짜?
어? 아니, 있, 없었는데 있었어.
없었는데 있었어는 뭐, 뭐지? 몰라.
이거
있었는데 없었네.
네, 여러분.
있었는데 없어.
있었는데 없었다.
모르겠다. <laughs> What? 여러분. 역시 저는 썸녀들과 같이 즐기는 우리 노래, 우리 무대가 너무 좋다.
맞다.
너무 좋다.
그렇다. 너무 좋.
괜찮아? 말하다가 마이크 턱에 박아버렸어요.
마이크가 때렸어요.
어, 어떡해.
나 아팠어.
여러분 오늘 잘 보이세요?
어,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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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는 안 아프시고요.
오.
괜찮아? 지금 스피커 쪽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아, 진짜?
아, 귀 만지고 있어요.
어.
귀 만지고 있어.
괜찮아요?
아, 스피커가 바로 코앞에 있구나. 제가 볼 때 귀 먹어도 상관없어요 하신 우리 썸냐분 옆에 분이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하면 크게 들려요?
와!
진짜 크다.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볼 때 응원을 굉장히 크게 해주셔서 옆에 어,
그러면 안 되지.
왜 나 오케이 했는데 방금?
그건 오늘만 살면 안 되죠.
아, 아. 왜 이제 내일부터 새해를 살아야 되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이천십팔 년 그대로 살고 이천십구 년대로 살고.
그냥 오늘의 오늘을 충실하면서 살자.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생각입니다. 다들 밥은 먹고 왔어요?
네.
뭐야, 안 드셨대. 저기 뒤에 가시면은, 네, 서울이라고.
아직? 아, 진짜? 저희는 네, 이따 서울이라고
네.
저기 뒤에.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맛있어요.
아, 추천?
오, 추천, 아, 저 하나만 못 고르는데.
그거, 그거, 그거. 한, 한 개씩 골라줄까요, 그러면?
아,
저녁 메뉴 추천.
저는 프라, 크레페.
트럼펫 뭐예요? 트럼, 트럼펫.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푸푸.
프로폴리스.
<laughs> 프라, 프라, 프라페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몸에 좋지.
크레페.
그러니까, 그러니까 크레페를 프라페라고 생각을 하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었어요.
어.
그럴 수 있지.
네, 크라페요.
그럴 수 있지.
크레페. 아, 크레페.
크레페. <laughs> 저희, 괜찮아요, 수아? <laughs> 그럴 수 있어요. <laughs> 그럴 수 있어. 머리, 머리, 무슨 일이야.
아이고, 아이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어.
너무 웃겨, 너무 웃겨.
<laughs> 네, 언니만. 저는, 저는 큐브 스테이크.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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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더, 하나 더요.
하나 더.
새우 그렇게 꼬챙이에 이렇게 꽂아가지고 치즈 올라가 있던 거 아세요?
아.
어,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맞아. 또 동이는 뭘 맛있게 먹었어요?
저요? 저는 다 맛있었는데 진짜 고르기 약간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 피자?
피자.
맞아, 피자도 진짜 맛있었어요.
맞아, 맞아. 아, 솔직히 너무 다 맛있어가지고 고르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도 한번 다 잡숴보세요.
잡숴봐.
잡숴보세요.
잡숴봐.
잡숴봐. 네, 참 이게 예약이 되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요.
너무 추우니까 밖에서 막 오래 기다렸다 먹으면은 감기 걸 감기도 같이 먹을 수가 있어.
맞아, 맞아.
그러면 안 되지. 어, 자, 그럼 우리 또 다시 달려야죠.
네, 그렇죠. 달려야죠.
네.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네, 다음엔 스피드하게 Good Night으로 한번 달려볼게요.
그렇죠. 네.
Good night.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푹 꿀잠 주무세요.
네, 좋아요. 푹 꿀잠 자시라고 다음 곡은 Good Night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 어때요? 재밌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왜 이렇게 재밌는 시간 항상 빨리 지나가는지.
맞아, 맞아.
저의 말이 그의 말입니다.
그래도 아직 세 곡이나 더 남았으니까. 남은 곡 즐- 즐겁게 우리 한번 다 같이 즐겨봐요.
좋아요. 저, 와우, 저희가 오늘 공연 시간보다 조금 더 일찍 와서 저기서 이제 토정 비결과 관상과 타로를 봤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수아 씨는 뭐 봤어요?
저는 네, 관상을 봤는데
관상이 너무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아, 그걸 안 물어봤네.
왕이 될 상.
이미 왕이어서 안 물어봤어요.
아, 그래, 맞네. 옳은 말씀이다.
어땠어요? 지유 씨는 오늘 뭐 봤어요?
저는 오늘 토정 비결을 봤는데,
오, 어, 그건 어떻게 보는 거지?
이거는 여러분들 보신 본 적 있어요? 네. 이게 자기 태어난 날짜랑 그리고 태어난 시간이랑 이렇게 사주를 풀이해서 보는 거예요. 근데 음 재밌어요.
와, 어, 어, 아, 궁금하다. 하나 알려주면 안 돼요? 어떻게 나왔는지?
어떻게 나오는지?
하나, 하나.
아, 일단 매우 좋대요.
기억나는 거 하나. 네. 어허, 내년이.
맞아. 근데 그런 거 얘기하면은 안 된다고.
아, 진짜요?
네.
여러분 그럼 비밀.
아, 비밀 해주시죠. 그럼 괜찮아요.
우리 둘, 우리 둘이, 우리 둘, 아,
우리, 우리들만의,
우리들만의 비밀. 친구한테 절대 말하지 마세요. 아, 우리 동이 궁금해요. 우리 동이 뭐 봤어요?
저요? 저도 수원이랑 시연이랑 같이 관상 봤어요.
와, 뭐래요, 관상.
재밌었겠다.
그래도 내일 잘 된다고 얘기했어요.
내일이 잘 된다고요?
내일?
내년!
아, 내년.
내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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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멤버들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맞아요.
되게 새로운 사실을 많이 알게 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관상 같은 거 진짜 평소에 보고 싶었는데 약간 보면서 이제 아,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왕이 될 상이래요?
왕이 될 상이면 내가 여왕인데 어, 내가 둘러싸입니다 나리.
어.
나흘이요? 왕이시라면서요. 나.
나. 우리 썸녀들도 시간 되면 재미로 보기 좋을 것 같아요. 곧 새해도 다가오고 하니까.
네.
어, 이제 저희가 다음 곡을 들려드릴 텐데, 어, 이 곡은 저희가 거의 웬만한 버스킹에서 한 적이 없죠?
네. 몰라, 몰라.
아!
버스킹 말라고요?
버스킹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재밌다고요?
콘서트에서 한 적은 있는데 버스킹에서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콘서트에서 한 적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콘서트에서만 볼 수 있었던.
그쵸. 이 곡은 저희가, 어, 어.
네. 어. 어, 여러분, 목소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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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고 대답해줘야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맞아요. 다음 곡은 저희가 선곡한 괜찮아인데요. 어, 올 한 해도 수고 많았고, 어, 정말 잘했으니까 서로 힐링시켜준다는 의미로 선곡을 했어요. 그러면 이 곡을 들으면서 우리 서로 힐링합시다. 다음 곡 괜찮아 들려드릴게요.
감, 감동이었어요.
아, 그럼 감동이었어요.
네. 삑사리가 막 저희, 저희 썸녀 중에 절대음감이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어, 어디요?
어, 진짜?
네. 네, 되게, 네, 사생활을 지켜드리겠지만 절대음감이신 분이 계셔가지고, 어.
아, 죄송합니다.
네, 아주, 네, 정확하신 분이 계십니다.
아, 진짜.
네, 약간 피치가 약간 떨어졌는데 시연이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와우.
어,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있겠는데. 시연이가.
네.
네, 제가 어, 죄송해요.
맞지 않았어. <laughs>
진짜 괜찮아 노래를 다 같이 부르니까 올 한 해가 잘 마무리되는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뭐든 막 무슨 일이 있었는데 다 괜찮다고 위로받는 느낌이고.
음, 맞아.
네.
올 썸녀들 진짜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았어요. 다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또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으니까 또 이런 날, 이런 좋은 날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항상 좋은 날만 바라보고 삽시다. 알았죠? 네. 어, 지금 또 바로 달리면 좀 그런가?
저 아니야?
나 너무 좋은데?
괜찮아요?
이 분위기 그대로 달렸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분이 그대로, 오케이. 그 이분이 그대로 또 저희 드림캐쳐의 따뜻한 곡 하나가 있죠.
저희 되는 거야.
따뜻한 곡.
네. 오, 누구야? 오!
정답! 박수 유엔
유엔아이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곡이죠?
좋아?
유엔아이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곡이죠? 우리 한동이 알아요?
그럼요! 우리 썸냐들랑 저희 <laughs> 썸냐들이랑 저희 같이 영원히 같이 있는 거죠. 그렇죠? 와우.
맞아요. 되게 이제 어, 무슨 일이 있든 다 괜찮고 우리가 편이 되어줄게. 네, 하는 그런 이미지, 스토리를 담고 있는 그런 곡입니다.
되어줄게.
맞아요. 그러면 다음 곡은 가연이와 동이가 약간 음악방송 느낌으로 한번
네.
어.
소개.
와우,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나 기다릴게.
아, 큐시트가 필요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마이크 놓으면 안 되는데. 언니 먼저요? 제가 먼저요? 저 한동씨, 이번 다음 무대가 어떤 무대죠?
어떤 무대인 거죠? 바로 바로 우리
저, 아니, 저희 드림캐쳐가 우리 썸녀들과 항상 언제나 같은 편이 돼주겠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곡이죠.
아, 그렇구나.
네, 다음 곡은 이거 방송하는 거예요?
이거 방송이에요?
네네, 네네. 다음 곡은 바로 드림캐쳐의
유엔아입니다.
네.